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죄에서의 구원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끝까지 들으시고 은혜 받으시고 그리고 크신 복을 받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죄의 아비는 마귀입니다. 마귀는 하나님을 대적한 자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했다라고 할 때는 마귀를 사단이라고 부릅니다. 마귀는 인간을 이간질하는 자입니다. 인간을 이간질했다라고 할 때는 사단을 마귀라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귀라고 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 마귀라고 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마귀를 부를 때는 나를 대적한 놈아, 대적자야 할 때는 사단. 사단이란 말이 대적자입니다. 그런데 이, 이, 이 마귀가 인간과의 관계에 있을 때는 하나님과 나 사이를 이간질한다 라고 할 때는 우리가 인간이 사단을 마귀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사단을 부를 때는 마귀야, 하나님이 마귀를 부르실 때는 사단아, 이렇게 부르신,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순간 하나님의 원수는 우리의 원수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원수가 분명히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원수는 우리의 원수입니다. 우리의 원수는 하나님의 원수고 곧 마귀와 귀신들입니다. 구원이란 죄에서부터의 구원입니다. 이 말은 죄의 아비인 마귀로부터의 구원을 말합니다. 마귀로부터의 구원이 죄로부터의 구원입니다. 그럼 죄를 누가 가르쳐 주었습니까?
율법입니다. 율법이 아니면 인간은 죄와 사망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 어디 있어요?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그래서 구원이란 율법에서의 구원입니다. 율법이 정죄할 법이 없어야 돼요. 율법이 심판할 법이 없어야 돼요. 그래야 구원입니다. 율법에서의 구원은 양심에서의 구원입니다. 세상에 인간의 양심이 있죠. 인간의 양심도 율법입니다. 내 생각에는 이렇게, 내가 보기에는 인간 양심으로 판단하고, 인간 양심으로 정죄하고, 인간 양심으로 심판합니다. 그런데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율법은 하나님의 양심입니다. 하나님의 양심에 걸려들면 죄인이 됩니다. 구원이란 죄에서부터의 자유이고 율법에서의 자유입니다. 율법에서 자유자가 되는 것을 구원을 받은 자라고 하는 겁니다. 신본주의 각도에서의 구원론은 하나님의 원수를 심판하시고 진멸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이것을 하나님의 구원 역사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본주의 각도에서 바라본 구원론이 바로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하나님의 의도에서의 구원은 구원이 목적이 아니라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마귀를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은 심판의 대상이 아니라 사랑하시고 구원의 대상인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귀를 심판하는데 인간을 도구로 사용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으로 피, 피조물을 지으시고, 그리고 영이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으시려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다는 겁니다. 이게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부터 칠 절, 팔 절까지 이 말씀이 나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음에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누구냐? 이 하나님의 원수인 마귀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하시고, 그 사용하심을 다 이루신 다음에 우리 인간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선물은 어떤 목적을 다 이룬 다음에 주어지는 그 부산물을 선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이루신 다음에 이 사실을 누구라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구원을 선물로 주신 겁니다. 그러나 이런 사실을 믿지 않고 어, 마귀를 따르고 마귀짓하고 마귀 자식된 자들은 마귀와 함께 심판을 받고 영원한 형벌에 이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죄에서의 구원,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요 선물입니다. 은혜라는 말은 용서고, 용서라는 말은 은혜고, 은혜라는 말은 선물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을 거부하지 마시고 다 받아들이는데, 어떻게 받아들이냐? 예수를 믿는 것이, 예수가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이시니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선물을 받으시고, 그리고 은혜와 구원을 선물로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